지학사 공통국어로 문법 요소의 쓰임에서 동작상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시우부터 읽어봐. 동작상은.
동작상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 사건 또는 동작이 진행되고 있는지, 완결되었는지 등을 표현하는 것으로 대표적으로 진행상과 완료상이 있다.
자, 동작이 어떻게 되는지를 나타내는데 진행이 있고 완료가 있다. 자, 이 상은 모습이라고 봐도 되고 상황, 상태로 봐도 됩니다. 다음. 네, 그래서 진행상과 완료상이 있고 진행은 고잇, 그 다음에 아어 오다, 그 다음에 완료는 아어 있다, 아어 버리다, 되어 버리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자, 위 대화에서
이 대화에서 읽고 있는 건 책은 지금 의자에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다. 이 도시사람은 의자에 앉아 있는 현재의 완료를 나타내는 완료상이었다.
네, 책을 읽고 있네, 진행, 의자에 앉아 있어, 완료, 이런 거죠. 네, 뭐 그래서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시제가 있고 그 다음에 동작상이 있고 이걸 따로 보시고요. 뭐 영어에서 얘기하는 현재 완료의 표현 이런 거는 국어 시간에는 쓰지 않습니다. 과거 완료, 현재 완료 뭐 이런 거 쓰지 않는다고. 자, 그러면 피동 표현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또 피동 표현이 중요 내용인데요. 표가 절반으로 나누어지는 접전 끝에 마침내 그 후보가 주민대표로 뽑히었다. 자, 피동이란
피동이란 동작이나 행위를 당하거나 영향을 받는 대상이 주어가 되어 다른 주체에 의해 동작이나 행위가 이루어지는 것으로, 주어가 동작이나 행위를 제 힘으로 하는 것을 나타내는 능동에 대응된다.
능동이 있어. 능동은 스스로 하는 거야. 자기 힘으로 하는 거라고. 자기 힘으로. 그런데 이 능동의 반대가 바로 뭐냐면 피동이 되는 거예요. 피동. 동작을 당하는 거 또는 동작을 받는 거. 그 다음
피동 표현은 이, 히, 리, 기, 되다, 받다 등과 같은 접미사와 결합하여 만들어지기도 하고 아, 어지다 등에 의해 만들어지기도 한다.
네. 피동 표현을 만드는 방법이 첫 번째, 이히리기, 되다, 받다 같은 접사를 붙이는 방법이야. 우리가 어근에 접사를 붙이는 것을 뭐라 그러면 파생어라고 합니다. 어근과 어근이 결합하는 거는 합성어라고 하죠. 자, 어쨌든 접사를 사용해서 피동을 만들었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그러냐면 파생적 피동이라고 그래요. 파생적 피동. 좀 짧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단형 피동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아어지다 같은 것에 의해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보조적 어미. 자, 이거는 통사적인 피동이라고 하고 통사적 피동이면서 또 길어지기 때문에 장형 피동이라고도 해요. 자, 어쨌든 A의 방법과 B의 방법 둘로 나뉘는 거예요. 자, 다시 정리하자면 능동이 있고 능동은 스스로 하는 건데 능동의 반대인 피동이 있다. 피동을 만드는 방법에는 좀 전에 얘기한 대로 파생적 피동이 있고 통사적 피동이 있다. 알겠니? 근데 이게 헷갈리면 안 돼서 피동만 배워서는 안 되고요. 주동사동도 옆에 정리해 놓으세요. 옆에 주동사동 정리해 놓습니다. 주동이라는 게 있어요. 주동이 뭐냐면 주어가 동작하는 것을 주동이라고 합니다. 능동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 주동의 반대는 뭐라 그러면 사동이라고 해요. 사동은 주어가 동작을 시키는 것을 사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동을 사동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역시 파생적 사동이 있고 통사적 사동이 있는데 파생적 사동에서는 접사를 사용하면 되거든. 근데 어떤 것들이냐면 피동이랑 아주 비슷한데 이히, 리, 기 똑같이 여기는 그 다음에 우, 구, 추까지 있고 뭐뭐 시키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뭐 시키다. 통사적인 피동 사동 같은 경우는 뭐뭐 개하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뭐 개하다.
됐죠? 자, 그러면 이게 왜 얘기를 했냐? 의미가 아까 여기 이히리기가 붙으면은 파생적 사동의 이히리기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파생적 피동의 이히리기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뽑혔다는 뽑히었다에서 히가 붙었잖아. 히가 붙으면은 이게 사동일 수도 있고 피동일 수도 있다니까. 그래서 이걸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래서 어떻게 알아둬야 되냐면 여기 개하다에다가 별표해두고 아까 통사적 피동에서 뭐뭐 어지다 있었죠. 어지다에다가 별표해두세요. 별표해둡니다. 그리고 어지다로 해석이 적절하면 피동인 거고 개하다로 해석이 적절하면은 사동인 거야. 그럼 이거 한번 해볼게. 주민대표로 뽑혔다는 주민대표로 뽑혀진 거야, 뽑게 한 거야?
뽑혀진.
뽑혀진 거네. 어지다가 붙는 게 더 잘 어울리지. 그래서 얘는 피동이 되는 거야. 알겠어? 우구추가 나오면 무조건 사동이야. 시키다 붙으면 무조건 사동이야. 근데 이히리기 붙으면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자, 여기까지가 피동하고 사동에 관한 얘기입니다. 피동의 반대가 뭐냐? 근데 사동이요 이러면 안 된다. 피동, 능동이 세트고 주동, 사동이 세트예요. 자, 위에
위의 예에서 나누어진은 능동자 나누다의 어간 나누에 어지다와 결합한 형태가 활용한 것으로 피동의 뜻을 나타낸다.
네, 그래서 어지다가 결합이 된 거죠. 그 다음에 뽑혔다는
뽑혔다는 능동사 뽑다의 어근 뽑에 비동 접사 히가 결합하여 만들어진 비동사이다.
네, 그래서 뽑혔다에 희가 붙었고 뽑혀졌다의 의미가 되는 거죠. 제가 찻잔을 깼어요. 자, 깨다의 주체가 누구예요? 나죠, 나.
네.
그럼 이건 무슨 문이게?
피동이 아니라 무슨 문이야? 능동문이잖아.
네.
가는 뭐라고? 능동문이라고. 나는 찻잔이 깨졌어요. 이거는 어지다가 붙었으니까 피동문이 되는 거야.
피동문.
자, 피동. 네. 주체를 밝히지 않으면서 의도나 심리를 드러내는 경우. 어떤 의도냐? 주체를 숨기고 싶은 의도인 거야. 주체를 숨기고 싶은 의도. 자, 위의.
위 예에서 능동문인 가에는 찻잔을 깬 주체가 나오지만 피동문인 나에는 그러지 않다.
나아가 나와 같은 피동문을 사용하는 데에는 찻잔을 주어로 내세움으로써 찻잔이 깨진 원인보다 찻잔이 깨졌다는 사실을 강조하고자 하는 의도나 심리가 반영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네. 깨진 원인을 숨기려는 의도가 반영된 거겠죠. 자, 그래서 식당에 갔는데 테이블이 더러워. 그러면 아줌마 여기 왜 안 닦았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아줌마가 안 닦다 라는 능동문을 사용하면 아줌마 기분이 나쁠 수 있지. 그치? 아줌마가 좀 덜 미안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안
아주머니 테이블이 안 닦여졌어요. 안 닦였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다고. 안 닦이었어요. 이를 써서 피동을 쓰면은 주체를 숨길 수 있다고. 언덕에 심겨진 나무 그늘 밑에서 땀을 닦았다. 자, 위에.
위의 예에서 심겨진은 피동사인 심기다에 다시 피동의 뜻을 더하는 어지다를 덧붙인 이중피동이다.
네, 이중 피동이네요. 피동을 이중으로 썼다고. 그럼 이거는 이렇게 할 필요가 있어? 아니면 쓸데없는 행위야? 쓸데없는 행위지. 잉여력이지, 잉여력. 자, 이러한,
이러한 이중 피동을 사용하는 것이나 피동 표현이 비교한 맥락에서 피동 표현을 남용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우리말 표현에 어긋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네. 이중 피동은 쓸데없는 거를 했기 때문에 빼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있잖아. 곤충은 머리, 가슴, 배로 나뉘어진다. 자, 이거 뭐가 잘못됐을까?
기본형이 뭐냐?
나누다.
나누,
나누다. 얘 나누 플러스
이,
이, 어지, 니은, 다가 되는 거야.
어지다, 니은,
나누다의 어간이고요. 이가 뭐죠? 피동 접미사고요. 어지다는 피동형 어미. 그 다음에 니은은 왜 썼을까? 시간을 나타내잖아. 이거 배웠잖아, 앞에서.
현재,
현재, 시. 정확한 명칭이 뭐야? 현재, 시, 제.
시, 서, 아, 선언,
앞에 나오니까 선, 어말, 어미라고 해야지. 니은이 뭐라고?
음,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됐어? 다는 종결어미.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이도 피동이고 어지도 피동이잖아. 그러니까 두 개가 쓰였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만 쓰면 된다고. 그럼 어떻게 고치면 된다?
나누다.
나뉜다.
나뉜다 하면 되잖아. 알겠어?
나누어진다 해도 돼요?
나누어진다 그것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피동이 하나가 쓰이긴 했는데 불필요한 피동이야. 불필요한 피동. 자, 이거는 피동을 안 써도 되는 거야. 근데 피동을 안 써도 되는데 쓸데없이 쓴 거야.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번역투의 표현에서 그렇습니다. 번역투의 표현. 이것도 뭐 전에 수업할 때 쟤네 내신할 때 얘기해 줬는데 이 건물은 그에 의해 지어졌습니다. 자, 이 건물은 그에 의해 지어졌습니다를 영어로 번역하면 This building built by him인가? 맞아요?
몰라요.
이것도 뭐 번역 못해? 자, by him 있잖아. by him.
네,
그에 의해잖아.
네,
근데 우리는 이런 표현을 잘 안 써. 그에 의해라는 표현. 그럼 우리는 뭐라 그러면 되지? 이 건물은 그가 지었습니다 하면 되잖아.
네.
능동으로 쓰면 된다고. 근데 by him을 번역하다 보니까 그에 의해 지어지다라는, 어지다라는 번역투에 피동 표현이 들어간 거야. 이렇게 쓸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됐냐? 자, 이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잠겨져 있다는 풀면 어떻게 되냐? 잠겨져 있다를 풀면 잠기어져 있다가 되지, 그지?
잠기. 아,
그럼 이거 뭐라고 붙여야 돼? 이중이니까 잠겨 있다. 잘 섞여졌다는 어떻게 될까? 섞여져 있다. 그치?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돼? 잘 섞였다라고 하면 되는 거야.
섞어졌다도 돼요?
잘 섞어졌다 되죠. 맞습니다. 자, 됐죠? 그래서 피동 표현까지 보셨어요. 그럼 인용 표현 가볼게요. 누구냐? 해솔인가? 자, 읽어.
인용표현은 수일과 수일의 노래가 다른 사람의 말을 표현하여 여러 가지 인용 표현이 존재한다.
인용 표현은 말이나
자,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 자, 이거 읽었어?
안 읽었어요, 태율이.
인용 표현은 말이나 글을 옮기는 방식에 따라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으로 나뉜다.
아시안게임에서 우리나라 배드민턴 선수가 29년 만에 여자 단체전과 단식 금메달을 따내는 쾌거를 이루었다.
이 소식을 접한 선수의 부모는 이러한 결과가 선수의 엄청난 노력에서 비롯되었다고 말하였다.
네. 자, 지금 이 말은 따옴표가 있냐 없냐?
없어요.
없네요. 그럼 따옴표가 없으면 간접 인용. 그리고 뭐가 붙죠? 고. 고. 자, 다음 선수의
선수의 아버지는 다음 생에도 운동선수를 해야 할 정도로 너무 열심히 노력한다 라면서 운동선수 출신인 나의 유전적인 영향도 있겠지만 현재보다는 노력형이라고 말하였다.
간접인용은 원래는 화자의 관점에서 표현하는 주로 동사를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인용처럼 표현한다.
네. 그래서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 구분하기 크게 어렵진 않아요. 따옴표가 있냐, 그 다음에 고가 붙었냐, 라고가 붙었냐. 자, 위.
기사문에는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이 모두 나타나 있다.
기사의 내용을 요약하는 전문에서는 기역과 같이 선수 부모가 한 말을 간접 인용하여 인터뷰의 핵심 내용을 드러내고 있고, 기사 본문에서는 니은과 같이 선수 아버지의 말을 직접 인용하여 인터뷰 대상자의 심정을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다.
이와 같이 인용 표현을 사용하면 인용된 내용의 출처를 밝힐 수 있어 내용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다.
특히 직접 인용은 인용된 말이나 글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효과가 있다.
네. 그래서 인용 표현을 할 때의 효과, 직접 인용의 효과 이런 거 나와 있고 <clears throat> 간접 인용의 효과도 나와 있습니다. 구분해서 잘 보시고요. 근데 이거 좀 약간 웃긴 것 같아. 교과서가 선수 아버지의 말인데 지금 따옴표를 쓴 거니까 직접 인용이잖아. 그치? 그럼 선수 아버지가 이렇게 말했다는 건데 다음 생에도 운동선수를 해야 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노력한다. 이상하지 않아? 책에서나 나올 법한 말투잖아. 그러니까 정말 정도로 너무 열심히 노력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지. 근데 이거를 정말 열심히 노력한다. 따옴표. 따옴표는 들어갔는데 직접 인용이 아니라 간접 인용의 느낌이 있어요. 교과서도 이렇게 대충 만들었나? 나만 이상한 거야? 이상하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딨어? 너무 열심히 노력한다. 이렇게 끝나는 사람이 어딨어? 말할 때. 너무 열심히 노력해요. 너무 열심히 노력합니다. 뭐 이 정도면 모를까? 듣는 사람도 이게 기자일 거 아니야? 기자한테 야, 우리 딸은 너무 열심히 노력한다? 이렇게 말해? 이상하지? 자, 아무튼 그건 그건데 이게 내용은 쉬운데 자, 이거 해봐. 이거 고치는 거. 이걸 고쳐보라고 하면 또 헷갈립니다, 여러분. 자, 직접 인용을 간접 인용으로, 간접 인용을 직접 인용으로 바꾸라고 하면은 조금 헷갈려요. 그래서 이런 거 좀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 거 좀 해보시고 어휘 선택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자, 어휘 선택. 화제의. 자, 내빈 여러분 착석해 주십시오. 얘들아, 자리에 앉아. 위에.
위의 예는 격식성에 대한 인식을 드러내는 어휘가 사용된 경우이다.
가의 내빈 착석은 각각 나의 예, 자리에 앉아에 비해 상대적으로 격식성이 높은 어휘로 화자가 나보다 강한 다른 사람을 격성이 높다고 인식하고 있음을 드러낸다.
네. 격식성이란 격식을 갖추는 정도가 성격이 높아진다. 근데 사실은 한자어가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대부분의 언중의 인식에는 고유어에 비해 한자어가 존대의 기능이 강하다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할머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묻는 거랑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묻는 거랑 어느 게 더 싸가지 있는 것 같아?
연세.
연세가. 근데 나이나 연세나 뭐 이렇게 같은 말이야. 내빈이 그 자리에 자리에 앉는 거나 착석하는 거랑 같은 말이잖아. 한자어일 뿐인데. 그런 기능이 있어요. 약간 문화적 사대주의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근데 언중들의 인식에 이런 격식성에 대한 인식이 한자어가 좀 더 강하다라고 볼 수 있네요. 자, 다음 보면 그는 지금 벌어진 상황에 대해 변명을 했어. 그는 지금 벌어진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 자, 위의.
위의 예는 긍정적 또는 부정적 태도를 드러낼 때 사용할 수 있는 어휘이다. 가의 변명은 그의 말을 화자가 어휘이다.
가의 변명은 그의 말을 화자가 부정적으로 판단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어휘로, 나의 설명과 비교해 보면 분명히 현격한 화자의 태도가 더욱 두드러진다.
네. 그래서 단어를 선택하는 것 자체가 어떤 의도성을 띌 수도 있고 그리고 상황에 대한 판단을 드러낼 수도 있는 거죠. 태도와 인식을 드러내는 거예요. 자, 가는 보면 물이 반이나 남았네? 얘는 뭐 같냐?
원형적 사고.
T냐 F냐?
위키비키.
나는 물이 반밖에 안 남았네? 자, 사람의 말투가 어떤 성격과 상황이 드러나는데요. 자, 위에
위의 예는 거조사를 통해 화자의 태도가 드러나는 경우이다.
예. 그러니까는 사람이 어떤 인식을 드러낼 때도 긍정적, 부정적 이런 게 말투를 통해서 또는 어휘를 통해서 여기서는 드러날 수 있다. 조사도 단어야, 어휘야. 자, 한편
한편 학술적인 분야나 동아에서는 사고동포와 같은 사용한다.
사고동포란 학문 분야에 두루 나타나면서 사고 및 인지 정보 등을 담당하는 어휘들을 일컫는다.
네. 그래서 밑에 보면은 예문 좀 읽어보시고, 분류해 놓았다, 분해되지 않는다, 구별한다, 데이터, 알고리즘, 한자어를 사용해서 정교한 개념을 표현하고 있고요. 전문어를 사용해서 의사소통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가다를.
가 다의 분류, 분해, 구별 등의 한자어 어휘를 일상에서 사용하는 고유어 어휘 나누다와 비교해 보면 한자어 특유의 구체적이고 세밀한 의미를 나타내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나누다라는 말 하나에 분류, 분해, 구별 이런 게 다 따로따로 적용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네 한자어로, 고유어로 생각이라는 말이지, 생각. 이 생각이라는 말이 고유어잖아. 이거를 한자어로 나타내면 뭐라고 할 수 있지?
사고, 이념, 그 다음에 추론, 여러 가지 단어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사고.
한자로 나누면은. 그러니까 한자어 같은 경우에는 의미가 세분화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알겠죠? 이외에도 아니 읽었어?
학술적인 글.
아, 이건가?
학술적인 글은 추상적이고 정교한 개념을 다루고 있는 경우가 많아 사고 도구에는 국어보다 한자어가 많은 편이다.
한자어가 많이 쓰인다. 자,
이외에도 학술적인 글이나 논문 또는 데이터, 알고리즘과 같이 특정 전문 분야에서 사용되는 어휘, 전문어를 활용하기도 한다.
네, 전문어를 활용한다. 자, 이처럼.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이렇게 내용을 살펴보셨고요. 자, 본문 정리는 여기까지 하시고.